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저도 최근엔 정말 주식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이게 너무 많이 오르니까요. 저도 사람입니다. 이게 눈이 계속 갑니다. 이제는 1100을 그냥 돌파했고요. 어제 돌파할 것 같긴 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오는 겁니까? 1100만 돌파한 게 아니라 지금 장후에 더 올라가지고 지금 1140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러다 진짜 1200을 가는지, 아니 1000조가 넘는 회사가, 1 trillion 달러가 넘는 회사가 이렇게 급등을 하는 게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 물론 어제 이제 루시드도 얘기를 해서 루시드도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얘기를 보면은 테슬라가 지금 사실상 거의 독점적인 위치에 있죠. 근데 과연 테슬라가 이제 다 할 거냐라는 거죠. 한계가 있다라는 시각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누군가 제2의 테슬라라든지 전기차를 그만큼 생산을 다 하기는 아직 어려운 면이 있죠. 테슬라도 계속 ramp up에 어려움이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기적같이, 이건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수많은 회사들이 양산에 정말 많이 도전하다 실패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양산, 양산, 일론 머스크도 그래서 지겹게 양산, 양산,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루시드도 당연히 테슬라랑 비슷한 행보를 갈 만한 충분한 회사라고 생각합니다만, 잊지 말아야 될 거는 테슬라가 이렇게까지 양산이 폭발하는 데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오래 그리고 힘든 시간을 겪었기 때문에, 그리고 주식이 그게 정말 변동성이 어마무시했기 때문에 다들 강심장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려가 루시드에도 있다라는 거를 리마인드 하는 거지, 루시드가 망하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하여튼 두 회사 다 응원합니다. 어떻게 될지 저도 이 미래의 모습이 정말 궁금합니다. 정말 다양한 전기차들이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날을 저도 학수고대 기대합니다. 테슬라는 ramp-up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제 배터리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인산철을 확대한다라는 건 뉴스를 이렇게 주변에서 전해 들으니까, 아니 인산철 배터리는 리튬 배터리가 아니라는 무슨 이상한, 이걸 자꾸 혼용, 이게 다른 듯이, 그러니까 좀 가장 쉬운 건데 그냥 이건 양극재로 어떤 물질을 쓰는 거지 죄다 다 리튬 배터리입니다. 다 리튬 배터리고요. 단지 거기에 들어가는 물질이 좀 다른 거지 기본 리튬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LFP를 확대한다라는 건 알고 있었죠. 지금 그래서 루머긴 합니다만 CATL로부터 무려 45 기가와트아워나 확보한다라는 얘기가 지금 있습니다.
이게 정말 어마무시한 양인데요. 뭐 워낙에 중국에 있는 기업들이 LFP를 잘, 인산철을 잘 생산하니까 가능할 것도 같긴 한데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게 무려 45기가와트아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파나소닉 이야기도 했었죠. 파나소닉도 계속 증산하고 있습니다. 기가네바다 열심히 올리고 있고, LG한테도 지금 중국에 들어가는 상하이에 이제 하이니켈 쪽은 LG 쪽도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 테슬라는 이게 생뚱맞은 게 아니라 지금 행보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리마인드 해드리는 배터리 데이 때 작년에 했던 2022년에 100기가와트를 한다 그랬죠. 지금 생산하는 기가 네바다가 40기가와트 전후로 됩니다. 현재 얘기입니다. 이건 expansion 하는 게 아니라 expansion 목표는 뭐 거의 천정부지로 되어 있어서 좀 현실성이 없는데 이게 점점 점점 현실로 다가오는 게 아닌가. 지금 저 루머가 사실이면은 테슬라는 2022년에 100기가와트를 달성하게 됩니다. 그런 것도 아마 루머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근데 뭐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지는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합치면 지금 테슬라는 결국 배터리 데이 때 얘기한 거를 차근차근 밟아가고 있다. 거기다가 이제 자체 생산까지, 그래서 토탈 목표는 2030년까지 3테라와트아워입니다. 지금 계획대로는 가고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on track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잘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게 4680을 쓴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아직 그거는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거의 확정적으로 지금 중국 내 쓰는 LFP 인산철, 이거 리튬 배터리 중 인산철을 쓰는 양극재를, 그거는 각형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고, 일론 머스크가 과거에 트윗에 뭐라 그랬냐면 high nickel은 cylindrical 원통형이 sweet spot이고 지금 LFP 인산철은 각형이 sweet spot이다라는 거를 트윗에 남겼었기 때문에 각형이지 않을까, prismatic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들긴 합니다. 지금 용량이 중요한 건데 무려 45기가와트를 확보한다라는 거는 지금 대략적으로 스탠다드 레인지로 환산하게 되면은 거의 뭐 한 7, 80만 대? 뭐 수율에 따라 버려지는 양에 따라 다른 그런 뭐 버퍼도 좀 잡아야 하긴 하겠지만 무려 7, 80만 대나 해당되는 양이기 때문에 이미 배터리 확보는 내년 200만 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내년에 그래서 배터리가 지금보다 capacity가 2배 이상 뛰는 조짐들은 보인다. 대단한 회사입니다. 지금 배터리 얘기를 해서 그런데 지금 모델 X가 delivery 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스펙이 지금 유출이 됐는데 이제 차가 delivery 되니까요. 이제 매뉴얼에도 나오고 그러는데 지금 energy density 셀 측에서도 좀 한 것 같고요. 근데 더 큰 거는 지금 팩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팩의 무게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2020년 대비 지금 refresh된 모델 X는 배터리 weight를 줄였고 이제 하니스나 연결 구조들을 단순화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효율도 올라갔습니다. 이래저래 아직도 진짜 이 효율을 더 늘 수 있다라는 게 이게 원가 절감으로 이어지고 있죠, 사실. 그런데 왜냐하면 total 용량은 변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무게를 줄여서 전비를 개선해서 주행거리를 늘리고 팩에서 그런 wiring 무게를 줄였고 voltage도 올렸습니다. 당연히 높은 voltage가 유리하다라는 거는 제가 물리적인 법칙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고 누누이 계속 얘기를 했죠. 근데 다른 것들이 훨씬 더 bottleneck을 크게 일으키기 때문에 그게 의미가 있냐라는 거죠. 소비자들은 빨리 찌르고 빨리 나가고 그리고 길게 가는 전기차를 원하는 거니까 그렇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현실성에 입각해서 얘기했던 거지. 절대 높은 voltage가 나쁘다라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실질적인 효과를 주면 좋은 거죠. 그래서 테슬라는 360V에서 지금 410V로 올려서 여기서도 효율을 더 <laughs> 했고, 지금 그러니까 얼마나 또 대단한 거냐면 모터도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무슨 이런 운동 성능이니 이런 가속에 대한 어떤 synchronize 이런 것 때문에 테슬라는 모델 3도 그렇고 쪽은 AC 인덕션을 쓰고 하나는 permanent magnet을 씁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조합을 이끌어가는데 그게 이제 mechanical한 이유 때문에 그랬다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효율에는 장사가 없는 거죠. 에너지를 효율을 올리는 데는 그런 건 장사 없습니다. 이번에 앞뒤 다 permanent magnet을 씁니다. 최대의 그런 테슬라의 어떤 컨트롤 능력이 발휘돼서인지 이걸 쥐어 짜내서 결국 전비를 더 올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량 무게도 지금 보면은 줄였고요. voltage도 올려서 거기서도 좀 절약을 했고 셀의 에너지 density도 좀 올려서 이게 아마 배터리 무게에 기여를 했겠죠. 그러니까 야금야금 할 수 있는 데는 다 하고 커브의 전체 weight도 줄이고 모터도 효율을 올리고 이 일이 쥐어짜서 효율이 더 좋아지고 아마 셀 수는 더 줄였겠죠. 그러니까 원가 절감 및 효율을 이렇게 해서 증대시켰다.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신형 모델들이 효율이 매우 좋다라는 겁니다. 야, 거기서도 더 이런 짤 수 있다라니 참 놀라운 사실인데요. 그러면서 출력도 올렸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테슬라의 모터 기술도 장난이 아닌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이제 루시드가 더 소형화되게 효율적으로 만드는 건 맞긴 한데 아마 테슬라는 대량 생산을 염두에 두고 만들기 때문에 그런 것도 고려했기 때문에 물론 카본 로터는 얘기가 또 다르죠. 그거는 이제 성능은 루시드를 압살하죠. 근데 양산적인 측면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개선이 늦어졌다라는 게 Plaid에 들어가는 일반 모터들도 지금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개선이 늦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과거보다 여러모로 더 전비가 좋아지고 지금 피크 파워도 더 올라가서 성능은 더 개선됐다라는 겁니다. 예, 저 역시도 모델 S Long Range가 오면 빨리 리뷰하고 싶네요. 성능이 어느 정도일지. 이게 모델 3 퍼포먼스보다 더 빠르니까요. 자, 마지막은 웨이모 이야기인데, 그 웨이모가 지금 오늘 이런 자율주행에 대한 또 블로그를 하나 내놔서 요걸 근데 얘기하기 전에 재미난 또 소식들을 하면서 얘기를 해야겠죠. 자, 이제 토요타 얘기인데요. 별거 다 따라하는데 토요타가 이런 전기 SUV를 곧 내놓습니다. 근데 예, 일본에만 내놓습니다. 예, 미국에는 내놓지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전 늘 그렇듯이 저 역시도 다양한 <laughs> 전기차를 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 차에 이게 좀 욕심이 많다 보니까, 차 덕후다 보니까 저도 한 회사만 지금 이렇게 계속 타는데 전기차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은데 뭐 저라고 다른 차를 몰고 싶은 생각이 없겠습니까? 맛보고 싶은 마음은 있죠. 근데 이제 현실적인 그런 경제성이라든지 이런 편리성도 고려를 해야 된다 보니까 테슬라 말고는 대안이 없는데, 토요타가 분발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토요타가 이제 별거 다 따라하더라고요. 지금 휠을 보십시오. 이 전기차. 테슬라의 어떤 안전성이 뭐 위험하네 어쩌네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토요타가 핸들도 따라할 지경이면은 뭐 조만간 요크 스타일 휠이 이게 다 표준으로 자리 잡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토요타가 이렇게 따라하기 시작하면은 뭐 다른 회사들도 따라할 거 아닙니까? 특히 현대기아차에서도 이거 요크 스타일의 휠을 보는 게 아닌가라는 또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어쨌든 이 차는 일본에만 출시된다고 합니다. 미국에는 출시될 생각을 안 하는데, 아니 미국에서는 페널티를 이 바이든 정부의 그린 웨이브도 있는데 전혀 고려를 안 하는 건지, 근데 뭐 워낙 하이브리드가 연비가 좋긴 한데 좀 그래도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하여튼 일본에만 나온다. 그리고 또 다른 재미난 뉴스로는 캐논볼이라고 제가 과거에 영상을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캐논볼이 뭐냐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뉴욕의 그 garage에서 특정 그 스팟이 있습니다. 거기서 LA의 어떤 그 호텔까지 누가 누가 빨리 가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서 이거를 이제 비공식적으로 이제 랭킹을 매기는데요. 요즘은 이게 또 광고 효과가 있어서 스폰도 붙는 것 같긴 합니다. 유튜브에 이거 올린다든지 이러면은 영상 조회수도 높고 이래서 옛날에는 그냥 정말 순수 취미로 재미로 했는데 요즘은 그렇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면 당연히 거기에 이제 돈이 되다 보니까 이제 뉴스로도 이렇게 계속 접할 수 있는데요. 이분이 기록을 또 깼습니다. 이거 뭐 그럴 것 같긴 했는데요. 그러니까 그전 기록은 모델 3가 갖고 있었는데 전기차 부분 한 거의 이틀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포르쉐 타이칸으로 깼죠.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굉장히 놀랍다고 그랬습니다. 타이칸으로 깨기가 쉽지 않은데 그럼 모델 S로 깰 수 있지 않을까? 예, 모델 S로 당연히 깼죠. 리프레시된 모델로. 그래서 이 스토리도 참 재미난데 이분도 지금 차를 모델 S를 주문했는데 하도 안 오니까 아, 이걸 빨리 하고 싶은데 차가 안 나오니까 결국은 튜로를 통해서 이 리프레시를 렌트를 하셨습니다. 그 렌트카로 이걸 장거리를 뛰게 허용해 주는 것도 신기한데, 이건 개인 렌트긴 한데 미국은 합법적으로 개인 렌트를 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그런 앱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를 이 먼 거리를 뛰는 거에 자기 차를 허가해줬다라는 것도 좀 신기하긴 한데요. 근데 이게 Plaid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롱 레인지는 이제 많이 보급되지 않아서. 근데 아무래도 장거리를 뛰어야 되다 보니까 이분이 차 타이어랑 휠도 원래 Plaid였지만 그걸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주행거리를 더 멀리 가기 위해서. 그래서 이분이 고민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내연기관 기록으로는 사실 하루 조금 넘는 시간에 이걸 주파하거든요. 그래서 막 이제 코파일럿, 당연히 혼자 하진 않습니다. 코파일럿이 존재하고, 그리고 경찰을 그런 레이더라든지 웨이즈 앱으로, 웨이즈 앱이 소셜 네트워크 내비게이션 미국에서는 그래서 거기 사실 서로 경찰들을 리포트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합법이라는 게, 물론 이제 구글이 웨이즈를 먹었기 때문에 구글 맵에다 이걸 넣었다가 경찰들한테 고소당해서 그걸 내렸는데 최근에 다시 그 기능이 복구됐더라고요. 법적인 문제가 해결된 것 같은데, 그리고 재미났던 그 피드백은 레이더로 경찰이 어디 있는지 측정하는 것보다 서로 그런 웨이즈로 리포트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하답니다. 그래서 경찰들을 피할 수 있었고 오토파일럿으로 적지 않은 거래를 했고요. 근데 아주 이제 모든 대부분의 거리를 오토파일럿을 하진 않았고요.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과속을 밥 먹듯이 하셨기 때문에 이분이 그것도 알아냈답니다. 근데 오토파일럿으로 하니까 너무 다른 내연기관으로 이런 걸 했을 때보다 너무 쉬웠다라는 거죠. 그 장거리를 가는 것이. 근데 내연기관 차로 그 하루 좀 넘게 주파한 거는 일반 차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새벽에 이런 트래픽이나 이런 것도 절묘하게 계산을 해서, 그리고 트렁크에 기름통을 개조해서 했기 때문에 일반인 차로는 그건 이제 불가능한 데다가 그분들 주파하는 거 보면 그냥 뭐 100마일로 밟고 160km, 170km로 밟고 주파한 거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이제 따라해서도 위험하고 절대 그러면 안 되죠. 이분들이 이게 전기차다 보니까 이게 개조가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이거 배터리를 어떻게 또 싣기도 어렵고 그게 이제 지원되지도 않고, 그래서 이걸 과속을 해야 되나 아니면 오토파일럿으로 가야 되나, 그리고 이거를 충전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변수가 굉장히 많아서 생각해야 될 점들이 빠른 시간 안에 이걸 주파하는데 정말 정말 생각하는 게 많았는데, 그래도 과속을 하는 것보다는 주행거리를 좀 늘리는 게 조금 더 이득이 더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킬로미터 per hour로 바꾸면은 이것도 몰랐는데요. 이분들 덕분에 정말 신기한, 왜냐면 이런 걸 테스트할 일이 없죠. 왜냐면 오토파일럿으로 하다 보면 속도 제한이 90마일에 걸립니다. 예, 이거 킬로미터가 아닙니다. 90마일이니까 거의 150 가까이? 그러니까 150 좀 안 되겠죠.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그 아래에서 이제 컷이 걸리는데, 킬로미터 per hour 하면은 오토파일럿 맥시멈 속도가 더 올라간다라는 것도 처음 알았네요. 당연히 이제 모델 S로 42시간 17분으로 전기차 부분 1등으로 올라섰습니다. 근데 이분들 경험으로는 이게 워낙 변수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이틀에 가까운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아까 말했듯이 그런 충전 시간들, 그래서 처음에는 이분들이 실수했던 게 빈 깡통에 들어가면은 피크 파워를 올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배터리를 데운다라든지 아예 빵으로 거의 바닥나서 들어가게 되면은 배터리를 데우는 시간이 걸려서 그 시간도 아까워가지고 5%에서 10%에서 맞춰서 들어갔답니다. 그 데우는 시간조차 줄이려고. 예, 그런 것들도 미리 계산하지 못했던 점들, 그리고 중간에 이제 이게 워낙 이틀이나 가다 보니까 내연기관을 개조한 차로는 이게 계산상으로 트래픽을 딱 대도시가 걸릴 때는 이미 새벽에 들어가게 해서 이제 스타트를 끊으면 이제 시간을 줄일 수 있지만 전기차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지금 변수가 너무 많아서 그런 것들을 그래도 그러니까 루트를 잘 이제 미흡했기 때문에, 물론 타이칸의 기록은 가뿐히 넘어줬지만 앞으로 모델 S를 이용해서, 이분이 더 웃긴 게 갔다가 돌아왔거든요. 복습을 한 거죠. 보통은 이제 그 기록 세우고 뉴욕에서 LA 가고 끝나는데 그 차를 다시 뭘 <laughs> 이게 좀 이게 7,000마일 뛴 얘기, 야, 이 렌트카로 7,000마일을 뛰어도 되든지, 저는 야, 이걸 허가해준 사람이 다시 한번 대단한 것 같은데 이 비싼 차를. 근데 여러 번 뛰면서 아, 이런 게 optimize 될 수 있구나라고 하시면서 이거를 한 2시간은 더 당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소감을 남기셨습니다. 아, 대단한데요, 진짜. 덕분에 이제 새로운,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해야지만 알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저도 참 신기하게 이 인터뷰를 잘 보게 됐고, 이걸 통해서 전기차가 정말 단시일 내에 어마무시하게 지금 발전하고 있다라는 점도 이분이 이제 알려줬습니다. 특히 오토파일럿의 그 장거리의 장점들, 그리고 테슬라의 아직도 그 중부에는, 이분 또 하나 추가는, 미국 중부에는 아직 infrastructure가 부족하다라는 게 중론입니다. 예, 그런 얘기도 해주셔서 덕분에 이런 극한 상황을 겪으면서 전기차의 엄청난 발전과 운전 편의성, 그렇지만 현재 부족한 점들, 그리고 신기한 점들도 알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게 사이드 얘기였는데 너무 길어졌네요. 참 영상을 짧게 만드는 게 쉽진 않습니다. 많이 컷을 하는데 이러다 보면 또 좀 오해도 되고 그러는데, 그래도 웨이모까지는 이제 주말이니까 죄송하지만 긴 영상을 얘기해보면, 웨이모가 자율주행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게 테슬라를 또 직접적으로 얘기하진 않지만 사실상 테슬라를 노리고 하는 얘기가 오늘 기술적으로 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훨씬 더 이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에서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테슬라와의 차이점은 테슬라는 비전으로만 하죠. 근데 웨이모는 아시다시피 라이다를 씁니다. 그러면서 센서의 퓨전을 얘기합니다. 참 표현들이 여기 보면은 좋은 데이터를 넣어야지 트레이닝이 잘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양만 많다 그래서 그게 좋은 machine learning training, 이게 artificial intelligence로 이어지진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양질의 데이터, 그러면서 라이다만 볼 수 있는 것들, 그러면서 센서 퓨전이라는 걸 얘기를 합니다. 이게 정말 테슬라랑 차이가 나는 점이죠. 테슬라는 비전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원래는 레이더를 썼습니다. 라이다가 아니라 레이더랑 비전, 그러니까 레이더는 보조로 쓰고 비전을 메인으로 해서 이거를 퓨전 시켜서 했는데 레이더가 걸리적거리니까, 왜냐하면 둘이 의견이 충돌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발목을 잡으니까 레이더를 날려버린 거죠. 그리고 비전을 더 퍼포먼스를 올려버리는, 이게 걸리적거린다고 이거 날려서 어쨌든 더 좋은 성능을 내고 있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이제 웨이모는 그것에 반하는 거죠. 아니다. 각각의 센서들의 양질의 데이터를 얻어서 퓨전을 시켜야지 훨씬 더 이런 perception에 가까운, 그러니까 운전은 어느 정도 예측샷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인간과 비슷한 그런 neural network를 더 잘 구현할 수 있는, 인간이 보지 못하는, 그러니까 훨씬 더 안정적인 테슬라와 정반대의 답변을 내놔서, 근데 그것에 대한 아직 더 기술적인 내용은 좀 공개를 하지 않고 있는데 확실한 건 방향이 다르다라는 점과, 그리고 제가 이걸 샅샅이 읽으면서 테슬라가 힘들었던 그런 의견 충돌 문제, 각 센서마다 지금은 가면 안 돼, 아니야 가도 돼, 이랬을 때 어떻게 판단, 그 인공지능의 꽃은 decision making입니다. 이게 아직 AI가 인간에 뒤처지는 면이 뭐냐면 데이터 처리한다라든지, 그러니까 미리 decision을 인간이 줘놓고 그거에 맞춰서 재구성하는 거는 너무너무 잘합니다. 이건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 많은 방대한 데이터를 관리하는 게. 근데 인간이 AI보다 훨씬 지금 나은 건 운전에 있어서, autonomous driving에 있어서는 decision, 그러니까 지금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여러 가지 정보들이 들어왔을 때 그게 한 가지 방향으로만 가면 decision을 내리기가 좋지만 정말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너도 나도 다른 판단을 내릴 때 그 위에서 어떻게 판단을 내리냐에 대해서 테슬라는 <laughs> 없애버렸죠. 그러니까 걸리적거리면 그냥 거긴 그냥 없애버렸는데 여기는 그 퓨전을, 그런 decision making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질 않아서 그게 좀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유추할 수 있는 거, 아까 얘기했던. 자, 또 한 가지 웨이모는 한 가지를 더 섞습니다. 이런 많은 센서를 퓨전하는 거 플러스 한 가지를 더 섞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HD map입니다. 그러니까 map을 다 어느 정도 알고 가는 거죠. 근데 HD map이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map을 버렸나? 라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추측을 하는 거죠. 이걸 어떻게든 가이드를 해야 될 텐데 각각이 다 잘하는 게 있어도 분명히 어느 선에서는 충돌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가이드를 줬냐라는 거죠. 근데 너무 많은 게 오면 힘들어서 이제는 샌프란시스코 내에서는 HD map을 안 쓸 리가 없는데, 근데 여기서 지금 autonomous driving에서 다른 회사 차별되는 HD map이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map을 빼버렸나? 그 데이터 처리는 이제 버렸나? 라는 이제 추측을 하게 되는 거죠. 데이터를 그래도 좀 단순화한 듯한 느낌도 들지만 여전히 여러 가지 센서 양질의 데이터를 공급받아서 퓨전을 하려고 부단히 노력한다라는 거죠, 웨이모는. 그래서 이런 선의의 경쟁을 해서 하루빨리, 뭐 테슬라만 응원하는 건 아니니까요. 결국 우리의 삶을 나아지게 해주는 거는 저는 로보택시 같은 기술이 뭐 물론 뭐 직장을 뺏어가는 문제도 있겠지만 여튼 진보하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요. 인간은 어떻게든 방법을 찾고 진보하는 방향으로 가니까 그게 우리 삶에 도움을 주는 방향으로 저도 갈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선의의 경쟁들이 많이 일어나서 좀 빨리 로보택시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